네, 안녕하십니까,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바이오프로토콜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이 코인 일단 위험이 붙어있는 치명적인 세력 코인입니다. 모든 코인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 코인이라고 뭐 다를 게 있을까요? 문제는 당분간 더 떨어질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가격을 정해서 맹신하지도 않을 거고, 목표하는 금액에서 더 떨어진다면 다음 대응과 플랜 전부 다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제가 이거 하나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최근에 이제 신규로 상장된 종목 중에서 엄청 솟았던 코인이 있나 기억 한번 해보세요. 하나도 없을 겁니다. 아마 당분간은 엄청 내려갈 확률이 높아졌고요. 최근에 상장이 됐었던 뭐 지케이패스, 지케이싱크, 뭐 제로지, 바운드리스 이런 거 생각하셔도 되는데 하염없이 내려갈 겁니다. 뭐 차트 보셔도 작년 시월에 상장이 되자마자 지금 계속 내려와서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정말 악질적인 세력 코인이거든요. 다만 이 코인이 그나마 조금 다른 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상장된 이후에 이 거래량들 보이실 겁니다. 이 거래량들은 절대 개인이 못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만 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뭐 쉽게 말하자면 국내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 바이오프로토콜 코인을 모았던 세력 고래들의 소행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점은 이 거래량들이 전부 세력들이 만들었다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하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분간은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내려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선이 잡혀야지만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번 상승이 이제 설거지 전에 마지막 펌핑이 될 거라 보고 있는데요. 이 올라오는 엄청난 상승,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은 계속 내려갈 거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상승이 나올 거다 말씀드린 이유는 이 바이오프로토콜 코인은 아직 언락 일정이 남아있습니다. 뭐 그냥 어려운 용어들 안 하고 쉽게 말하자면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언락이 풀려있는 이 바이오프로토콜 코인을 매도하는 일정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바이오프로토콜 코인을 투자한 투자자들, 즉 세력과 고래들의 이 언락이 풀린 물량들이 현재 매도를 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언락 일정 있는 코인들 통상적으로 삼백 퍼센트 내지 오백 퍼센트 또는 그 이상 상승도 하는데 예외 없이 언락 일정이 잡힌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 본인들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 이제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어 이제 오르는구나 하면서 관심 가지고 매수하고 있을 때 이때 매도하고 던지는 행위가 언락 일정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엄청나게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펑펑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거진 당일날 끝나기 때문에 순식간에 내려오면서 손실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에서 이 언락 일정은 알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 언락 일정이 있었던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자면요. 이 코인은 상장 이후에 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봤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천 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그냥 하루 이틀 동안 바로 내려오는 거, 고꾸라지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 윗구간에 매수하고 들어간 사람들은 죄다 손실이고 물린 겁니다. 결국 언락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막을 방법이 없이 하루 만에 사천팔백 원이었던 가격이 이천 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언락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 일정 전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하셔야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언락 일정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세력들의 언락 일정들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 드릴 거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방송하는 사람이자 이런 재단 일정들을 같이 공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언락 일정 정보를 단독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 드릴 거고요. 다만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엄청 오른다 이거에서 욕심 부리지는 않을 거고요. 예를 들어서 오르는 기점이 백이다 말씀드리자면 저는 삼십에서 사십쯤에서 미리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이 매도하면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순식간에 내려오기 때문에 저는 안정적으로 미리 매도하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내 받아보신 방법 정말 간단하고요. 화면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문자 오는 대로 한 분 한 분 연락드릴 겁니다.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 단기 종목도 저희가 히든코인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코인인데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는데요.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었고요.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을 하면은 그동안 쌓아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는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지금 이 상태는 화산 분화 직전처럼 현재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력 매집 시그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 신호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뛰어넘을 수 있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마 역대급의 상승이 이뤄질 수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이 코인을 지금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현재 이 코인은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이름을 공개해버리면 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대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인데 히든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에 역대급으로 상승할 수 있는 저희 히든코인 안내 좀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